양기마 장기고요. 저는 마가 먼저 올라가서 연포를 해주고요. 병을 달라고 했으니까 올리겠죠. 아, 붙였네요. 붙일 수 있죠. 차기를 확보해주고 약간 초반 수순이 조금 특이하신 것 같기도 하고요. 포가 넘어왔고 상 올라가고요. 옆으로 붙였고 왕을 내리고 수비를 한번 할까요? 수비를 하고요. 올렸고 왕을 옆으로 상이 올라왔고요. 올리면은 누르나요? 대를 하자고 하는 것 같아요. 올라온 거 보니까 열어서 대를 하자. 그런 수. 상이 올라오나요? 아, 여기 먼저 대를 먼저 하자고 했고 포가 넘고요. 근데 상이 올라오는 게 좀 부담이 돼서 차 한번 가고요. 잡고 잡을 때 뭐 잡겠다 이런 수 둘 수 있죠. 그런 수 둘 수 있고 마가 가고요. 상이 이제 올라오나요? 상으로 잡겠다 하고요. 보통 올리는데요. 지금은 잡고 잡을 때 끼우니까 옆으로 갈 수도 있어요. 아, 옆으로 안 가고요. 일단 넘어서요. 차 좀 쫓아내고요. 상 달라고 하고 잡으면 뭐 같이 잡겠죠. 살을 올리는 게 좋죠. 잡았을 때 잡으면 여기 근데 포 있어서 못 잡네요. 그쵸.
근데 이거 잡으면은 같이 잡으면 포장에 제가 이득인데요. 못 잡네요. 뭐 잡을 수는 있는데, 그죠? 잡으면은 저 포장 불러서 또 잡으니까 제가 이득을 봅니다. 지금도 그냥 포장 부를게요. 왜냐하면요, 피하면은 여기 누르잖아요, 상. 그래서 그게 싫어가지고 상 가고요. 포가 왔다가 이렇게 뭐 할 수 있는데 아직은 괜찮은 상황이고요. 상이 올라오나요? 아, 포가 와서 차를 쫓겠다. 산길입니다. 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또 올리고. 근데 저도 이쪽 수비를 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올리나요? 아, 포가 넘어간 게요. 제 상 들어가니까 그것 때문에 넘어간 것 같고요. 이거는 여길 먼저 잡으면은 포가 걸리니까 선수죠. 안 밀죠. 이거를 뭐 포를 넘기거나 지키거나 하죠. 넘어가면 또 뒤에 상이 잡히긴 하니까. 근데 제가 포를 잡으면 저도 상이 좀 잡히긴 하네요. 그런 점은 있고. 아, 이렇게 왔고요. 포 넘고요. 또 밀면은 가서 씌웁니다. 아, 이렇게 왔고 상이 가서 달라고 한다. 마가 들어오고요. 저도 양기마로 해볼게요. 같이 양기마가 됐네요. 근데 여기는 이제 기마는 없어지긴 했는데. 여기 왔고요. 아, 여기 달라. 이렇게 해주고 내리고 올라오나요? 아, 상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피했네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앞으로 넘을지 내린다. 그러네요. 그냥 내리면은 별 수가 없네요. 여기 상이 조금 이제 위험할 수 있는데 막아가고 일단 사 한번 올리고요. 여기 올릴 것 같기도 한데 안 올리네요. 그죠? 이제 포가 이쪽으로 오겠다. 그런 수죠. 그런 수고. 차달라고 한번 가고요. 뭐 안 좋은 상황이 오면은 들어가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좀 올라가서 근데 살을 이렇게 좀 하긴 해야 되죠. 지금요 상이 이렇게 올라와서 상장이 있어 가지고요. 그 점이 별로고, 와, 이거 들어가면 밀 텐데 밀면은 좀 별로네요. 밀면은 상당히 별로입니다. 일단 그래도 이렇게 가고 상장이 언젠간 나올 거기 때문에 부담이 됩니다. 왕을 왼쪽으로 보낼게요. 지금이라도 미는 게 좋지 않나요? 밀고 잡을 때 밀면은 근데 빠져야 되고, 왕 좀 안전한데 가면요. 그 다음에는 마가 이렇게 올라가서요. 이런 식으로 대를 하자고 할 수도 있고, 왕을 좀 피해주고 내려왔네요. 상이 가면은 차가 걸리는데 사가 없어야 양쪽을 걸 수 있죠. 아, 여기 마 진출하려니까 이쪽으로 이쪽 못 따라오죠. 상이 있어서. 일단 그러면 가서요. 여기 좀 올려가지고 이제 진출을 하겠습니다. 아, 이제 오, 달라고 왔고 내려가면은 포가 넘어온다.
안 넘어왔네요. 아, 이쪽 포가 넘어올 거다. 그러면 저 병 달라고 가고요. 상하고 병을 교환을 하고요. 막기를 교환을 하고요. 근데 이거 잡으면 제가 들어오면 못 돌아가죠. 못 잡겠네요. 잡을 수 없는 상황이고. 사달라고 간다. 상이 가서요. 포 달라고 할게요. 포가 어디로 갈 거고. 또 달라고 하고 사달라고 하고. 먼저 살을 잡고요. 그 다음에 달라고 해서 넘어갈 때 또 달라고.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해야 되나요? 아, 옆으로 하고요. 점수가, 아, 지금요. 그러네요. <clears throat> 여기 포장이 있잖아요. 포장이 있어요. 아, 여기 차장이 있다. 근데 이거를 이쪽으로 갈게요. 올리고요. 뭐 차가 잡으면 잡고요. 상이 잡으면 오히려 묶이죠. 상이 잡으면 잡을 때 포장을 한번 부르고 돌아오고. 지금 한나라가 포가 두 개라서 저보다 포가 하나 더 많지만 하나가 밖에 있어요. 그래서 별 활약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잡고요. 잡고 포장을 부르고 포장을 부르고요. 네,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이 정도 막는 거 있고요. 마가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상장도 나오죠. 뭐 이렇게 달라고도 할 수 있고요. 붙이면은 이런 식으로 가서 살을 잡겠다. 올라오면은 잡을 수가 있죠. 상 때문에. 양기마 두시는 분이었고요. 초반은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사 올리고 대를 했고요. 대차 이후에 차 가서 이제 상으로 잡겠다 해가지고 잡히면은 마가 잡을 수 있는데요. 끼우니까요. 차 가라고 하고 이제 상을 이걸 잡았을 때요. 보통은 이런 수를 두죠. 마로 차를 걸고 이렇게 잡으면 지금 형태는 이렇게 포장을 불러서 이렇게 잡으니까 오히려 손실이죠. 그래서 그냥 뒤로 갔고요. 그래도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잡고요. 여기서 그러니까 한 번 더 밀면요. 저는 여기를 잡겠다 이거죠. 말을 잡으면 상까지 하면 포도 잡히죠. 차가 지켜주러 못 오잖아요. 포가 있어서. 그래서 차가 지키러 왔고요. 포가 갔다가 마가 들어오고 조를 달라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포가 올 것 같고요. 상이 상장 나중에 오면은 불편할 것 같아서 좀 이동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마가 가고 상도 가고요. 전 포가 다이렉트로 올 줄 알았는데요. 다시 뭐 들어가야죠. 방법이 없습니다. 지키려면은. 근데 마가 들어왔고요. 잡고 교환했을 때 이거는 못 잡죠. 잡으면 이렇게 와버리면 포가 갈 곳이 없어요. 차가 가면 이제 잡히죠.
물론 이렇게 하고 가면 한 수 느리네요. 포가 가서 지켜주고 이렇게 넘어가면 되는데 한 수 느리네요. 그러니까 잡으면은 잡힙니다. 뭐 살을 잡아야 되고 그런 상황이라. 상에 가서 포를 달라고 하고요. 옆으로 하고 하나 또 하고요. 막 하고 상은 피해줍니다. 올리고요. 여기서 상으로 잡으면요, 오히려 묶이죠. 이렇게 될 때 포장을 부를 때요, 이걸 이렇게 막아야 돼요. 그러면 들어오면은 왕이 올라온다고 해도 이렇게 되니까 차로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장기는 끝이 났습니다. 상 하나라 상끼리 교환이 되거나 이러면은 포는 두 개지만 저도 포가 있어서 수비가 되죠. 포도 그냥 넘어가면 수비되니까. 그래서 마무리가 됩니다.